이걸 좀 볼까요 그냥?
그럴까?
자, 하나, 둘, 셋. 안녕하십니까. 영어 이름 Teamsechan, 서창민.
김재성.
강문주.
안지현입니다.
이벤트 2 인증하겠습니다. 줄자 좀 주십시오.
빈 것 같은데?
가운데 가운데.
비교 반이 없다.
자, 끝에서부터 25cm.
여자 139, 남자 152.
오케이.
그리고 저 뒤에 G 더블 언더죠.
어지럽다.
여기서부터지?
0에서
150.
1m 50이고요.
76.
자, 그리고 가로 길이 76.
0에서
76. 여기도 76. 여기도 76.
천천히 이거 처음에 한 번에 이렇게 보니까
뒤로.
넘고요. 마지막.
더블
자, 76.
0에서
60초 해놨지?
76.
입니다.
됐습니다. 무게 인증은 끝나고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오케이.
갈게요.
오케이.
가도 될까요?
네.
가자.
왜 이렇게 어둡게 보이노?
파이팅.
화이팅! 천천히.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스물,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서른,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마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나이스. 바로 하자.
오케이.
나이스. 하나, 둘, 셋. 좋다, 좋다, 좋다. 페이스 좋다, 페이스 좋다. 넷.
다섯,
이제 1분 지났어. 천천히.
다섯, 오케이.
다 펴는 거 신경 쓰고.
하나, 둘, 셋, 그렇지.
Nice.
넷,
Nice.
여섯, 일곱,
나이스. 1분 30초. 빠르다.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시.
한 개씩, 한 개씩.
천천히, 천천히 해라.
시간 많다, 아직.
네. 일단 대기라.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20, 하나, 둘. 이거 한다.
하나.
멘탈 나가면 안 된다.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30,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마흔.
그냥 해.
다시.
가자.
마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50.
나이스.
조용히 쉬고. 이렇게 한다.
하나. 빠르다. 걱정하지 마라. 둘.
셋.
셋.
이제 좀 힘내자. 이건 힘내자.
넷. 하나 남았다. 하나.
넷.
다섯. 나이스.
이제 좀 힘내자.
이제 3분. 한번 여기 한 번 하자.
손 찍고 이게
가평 잊지 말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잘하고 있다.
일곱. 라스트 한 개. 여덟. 나이스. 재원아 이거 바벨. 재원, 재원. 바벨, 바벨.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30, 하나, 마흔,
땡겨주고 문, 문정자 그리고. 나이스. 어이, 집중, 집중, 집중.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잘하고 있다. 잘하고 있다.
천천히. 길게, 길게. 하나. 둘.
아, 어깨 많이 털렸다.
이게
셋,
그때 오픈에 있었잖아. 개 털리던데.
그때 스위치였다 진짜.
나이스.
넷.
앞에 두 개 걸려. 앞에 두 개.
이거 천천히 되면 한 개씩.
좋다.
이 안대로.
나이스 화이팅!
나이스.
아, 가볍다. 나이스 나이스. 좋다 좋다. 둘. 나이스. 셋. 넷. 다섯. 나이스.
여섯.
더블 한다. 50개.
조용히 안에서
어. 조용히 신경 써야지. 가자.
20, 20, 30, 40, 1, 2, 3, 4, 5, 6, 7, 8, 9, 10.
나이스. 아, 6분 안 됐다 아직.
천천히
천천히 길게 길게. 하나. 그래, 길게 길게 천천히 가. 둘.
천천히
셋.
좋다.
넷.
네, 라스트 한 개.
라스트.
집중. 상체 힘주고.
그렇지?
나이스. 6분 40초.
여섯 개, 여섯 개, 여섯 개.
여기서 쑥 될 수 있다. 무리하지 말고. 가자.
진짜 다 예.
하나. 둘. 셋.
셋.
한 개씩.
좋다.
넷. 이제 7분이었다. 이제 7분이었다. 다섯. 나이스! 여기서 들어가고.
밥에 밀어풀어 그냥.
어.
열.
225도 좀 앞으로 당겨줘. 어. 문 잘했다. 문 진짜 잘했다. 빠르다. 페이스 좋다. 진짜 좋다. 창민이 10분 전에 들어오겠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나이스!
집중해. 이거 상체 세우고, 상체 세우고 이거 실패하면 안 돼. 하나, 땡 주고, 둘, 셋, 나이스.
아, 나이스.
네, 나이스, 나이스. 아직 8분 30초야. 너무 좋아, 페이스.
열,
여, 일곱, 여덟, 아홉, 스물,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셋, 서른넷, 서른다섯, 서른여섯, 서른일곱, 서른여덟, 마흔하나, 마흔둘, 마흔셋, 마흔넷, 마흔다섯, 마흔여섯, 마흔일곱, 마흔여덟, 마흔아홉, 50.
서른, 마흔. 나이스. 아직 9분이에요. 천천히. 하나, 팔 천천히 붙입시다. 나이스.
셋, 넷, 라스트 하나.
나이스.
다섯, 네 개, 네 개, 네 개.
9분 40초. 12분도 충분해요. 충분해요.
네 개만 하자, 네 개만.
급하게 하지 말고. 실패하는 게 중요해. 실패하는 게 더 중요하니까. 나이스.
어하.
호흡 잡아야 돼요. 호흡 흐트러지면 안 돼요. 배 힘주고, 배 힘주고. 아직 여유 있어, 여유 있어. 아직 여유 있어. 아직 10분이야.
세 개, 세 개, 세 개만 하면 된다, 세 개만.
괜찮다, 오빠, 아직.
여유 있어, 여유 있어. 나이스!
그치.
둘.
둘, 두 개만 하면 된다.
그 소리 질러, 소리 질러.
두 개만.
화이팅!
아!
어이! 나이스! 한 개 더!
라스트 하나, 라스트 하나.
저희 준비 집중하고 있고. 라스트 한 개!
라스트 하나.
가자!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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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더블, 더블, 더블!
문주야, 문주야, 이거 밀어줘라.
치워주고.
니 계속 나오긴 나오고.
아, 준서 나온다, 나온다, 괜찮다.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문제 얘 좀 밀어줘, 밀어줘, 밀어줘.
민재야, 이것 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다섯, 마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거 앞으로. 그냥 그렇게 당겨라, 그렇게 당겨라. 그렇게, 됐다. 뒤로 가서 그냥 벤치 있어라. 벤치.
천천히 하게 마라. 그치.
올라오고 집중, 올라오고 집중, 올라오고 집중. 하나,
좋다.
둘,
오케이.
셋,
오케이.
넷. 나이스.
천천히 천천히.
실패하지 말고 몸 다 펴자. 니 몸만 다 펴면 된다. 상체만 다 펴면 된다. 몸만 다 펴면 된다.
아니.
위로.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가볍다, 가볍다, 가볍다.
아, 너무 좋다.
고개 들고, 가슴 들고, 가슴 들고.
나이스.
나이스.
하나, 둘, 셋,
이거 터치앤고였어요?
일곱, 아홉, 열,
아니, 의미 없다. 이거 터칭 하면 안 된다.
어?
터칭 하면 안 된다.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오늘 지금까지 그때 심으라고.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아, 근데 정말 어렵다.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말?
됐어, 오케이. 자, 급하게 하지 말고.
몰고 집중, 몰고 집중.
보이도 에이스. 하나, 제가 보이도.
하나,
그렇지.
둘,
화이팅.
셋. 길게 밀어, 길게. 나이스. 넷.
가자, 가자.
클린 집중하자, 이제 클린 집중하자. 나이스.
두 개, 두 개.
해야 돼.
정아 실패하면 안 된디.
네 상체만 주면 된다. 네 상체만 주면 가볍다.
해야 돼!
화이팅.
호흡 잡고 배 힘주고 상체 세우고.
거기도!
정면 보고.
나이스. 하나.
천천히 된다.
집중.
야!
나이스. 무게 이제, 무게 이제, 무게 이제, 무게 이제.
와, 고생하셨습니다.
무게 이제.
잘했다, 잘했다. 자, 무게 인증하겠습니다.
남자 매트콘
어디 가노? 타이트게. <laughs> 씨.
남자 매트콘 바벨 45.
잠시만.
평평한 거.
예, 25 한 개,
얼마?
잠깐. 45, 25.
25 두 개,
다 빼봐봐. 어.
두 개, 그리고 세 개, 여기
25, 25.
남자 23분 7초.
마지막 네 개.
자, 하나.
이거 클릭 해봤자 다 달려가지고.
아이고. 발.
이제 앞에 여기 밖에 3개, 네, 뒤에 25 4개.
잘했다.
아, 졸라 잘했다. 자, 이벤트, 아, 그거 C 225파운드, 로그 45파운드에 클릭,
네, 로고 남자 바벨.
잠깐, 이거.
아, 45, 45파운드.
아, 상황 다행이야.
잘 안 보여.
야, 잘했다, 잘했다.
근데 반대쪽도 45.
45. 45.
아, 이겨냈다, 이겨냈다.
45.
부담감을 이겨냈다.
45.
이거 진짜
45.
45.
여자 35파운드 바벨.
많이 천천히 했는데, 와.
그 누르지 말지.
45파운드.
45파운드.
야, 그건 잘했다.
잘했어요, 잘했어요.
45파운드.
응.
마지막 남자 45파운드.
여자 거 아니야? 125방.
45파운드 바벨 로그 거. 마찬가지로 45파운드 클릭 꼽혀져 있고. 잠시만, 그거 바닥 평평한 거 인증.
아, 나 평평한가? 아, 매트.
이거 어떻게 뭐 어떻게 지금 평평합니다. 됐죠?
뭐 이렇게 해서 <laughs> 보여줘야 돼.
평평합니다.
어떻게
뭐 평평해요.
아, 근데 이거 멀리서 딱 봐도
그니까.
평평합니다. 평평해요.
자, 다시.
대기시 하여서.
뭐라고요? 예, 예, 이렇습니다.
이렇습니다.
바닥.
평평합니다.
예.
저거 있어서 더 불리합니다.
안녕.
저희는 솔직히.
안녕.
수고했습니다.
자, 여러분 끝.
끝.